우유 인사해. 밖에만 보고 있어.
이렇게 반려견이 오면 애견 미용사분이 바로 목욕과 커트를 진행하는 게 아닌 교감을 통해 반려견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목욕을 하기 전에 바리깡으로 1차 미용을 진행해줍니다. 엉킨 털들이 잘리는 게 보이시나요? 아이의 소중한 그곳도 조심조심 섬세하게 털들을 밀어줍니다. 귀를 팔 때는 반려견이 움직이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잘 잡아줍니다. 발톱 자르는 소리 함께 들어보시죠.
예.
반려견을 목욕시킬 때 얼굴 부위는 조심해서 씻겨야 눈, 코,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지금 몸에 바르는 건 허브인데요. 피부 진정, 항균작용, 염증 완화, 비타민 등등 반려견들의 피부에 좋다고 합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게 느껴지시나요? 구석구석 꼼꼼히 발라줍니다. 깨끗하게 목욕을 하는 건지 진흙탕에서 장난을 치는 건지 참 귀엽네요. 아이의 얼굴 부위에는 붓을 이용해서 조심조심 발라줍니다. 제가 초보 유튜버라 실수로 목욕 영상만 슬로우 모션 촬영을 해서 영상이 다소 부드럽지 못한 점 양해 바라겠습니다. 서초구에서 근무하시는 신예은 애견 미용사님은 애견미용 자격증뿐만 아니라 반려동물 관리사와 일본 JPMA 펫 마사지 협회에서 주관하는 반려동물 마사지 자격증도 취득하셨습니다. 정말 시원해 보이죠?
오늘 촬영에 도움을 준 반려견은 우유라는 이름을 가진 푸들이고요. 견주님께도 촬영 허가를 받았습니다. 제가 원래는 강아지가 짖거나 으르렁거리면 무서워하는데 우유는 너무 얌전해서 마냥 사랑스럽기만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샴푸를 버블기를 이용해서 거품을 내고 있고요. 반려견에게 직접적으로 액체 샴푸를 묻혀서 거품을 내는 것보다 이렇게 하면 덜 자극적이고 꼼꼼히 샴푸질을 할 수 있습니다. 오, 귀여워. <laughs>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마치 제가 욕조 속에 들어가 있는 우유가 되고 싶을 정도네요. 구석구석 꼼꼼히 문질러서 때를 벗겨냅니다. 어우, 누나, 그래, 그래. 거기, 거기, 어우, 그래. 빡빡 문질러봐. 어우, 시원하다. <laughs> 듣기 거북하셨다면 죄송합니다. 드디어 제가 슬로우 모션으로 촬영된 핑계가 생겼습니다. 바로 우유, 필살기, 몸통 비틀기를 찍기 위해서였죠. 허브팩을 발라주면서 마사지를 하고 샴푸질까지가 끝이 아니라 마지막으로 트리트먼트까지 꼼꼼히 발라줘야 털이 부드럽고 말릴 때도 엉키지 않고 잘 풀립니다. 이렇게 목욕이 끝난 강아지는 slicker brush를 이용해서 계속 빗질을 하는데요. 엉킨 털을 푸는 이유도 있지만 빗질을 하면 혈액순환이 잘 돼서 피부 모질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얼굴은 다른 부위보다 조심히 빗질을 해줍니다. 뽀송뽀송 솜털 같지 않나요? 귀도 잘 풀어줍니다. 짜란! 동글동글 굴러다닐 것 같네요. 지금 뿌리는 건 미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정전기 방지 및 보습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사람보다 피부가 약하기 때문에 더더욱 제품을 신경 써서 케어해줘야 합니다. 본격적으로 털을 밀기 시작합니다. 우유는 가위컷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얼굴과 다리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는 바리깡으로 꼼꼼히 밀어주면 됩니다. 바리깡 소리도 들어보실까요?
우유? 야, 야. 이것들이 아주 아주 양쪽에서 말이야.
털을 다 밀었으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가위컷을 시작합니다. 우선 눈 주변에 있는 털들이 안구를 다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조심 잘라줍니다. <laughs> 머리가 아주 그냥 풍성합니다. 가위질만 약 1시간 30분을 진행하기 때문에 반려견이 느끼는 피로감은 말로 표현을 못하겠는데요. 이걸 아시는 박준희 대표 원장님께서는 관리하는 강아지를 다 마치셨지만 쉬지 않고 반려견이 느끼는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기 위해 같이 도와주십니다. 가위를 자세히 보면 끝부분이 휘어져 있는 게 보이시나요? 저는 저렇게 생긴 가위는 처음 봤습니다. 귀를 기울이고 가위 소리를 들어보세요. 지금 미용사분이 쓰고 계시는 가위의 가격은 무려 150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수천 번, 수만 번 가위질을 하는 애견 미용사분들은 쉽게 손목 염좌가 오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가볍고 작은 힘으로 털을 잘라낼 수 있는 가위를 비싸지만 사용한다고 합니다. 반려견이 혓바닥을 내밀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커트를 진행합니다. 귀 부분도 놓치지 않고 꼼꼼히 털을 밀어줍니다. 애견 미용사님의 가위가 지나간 자리와 지나가지 않은 자리에 확연한 차이가 보이시나요? 제가 촬영하느라 우유를 한 번도 쓰담지 못한 것이 편집하는 지금이 돼서야 후회되네요. 우유야, 잘 있지? 정말 보고 싶네요.
미용이 끝난 반려견은 사진을 찍어서 견주님께 보내드립니다.
우유야! 우유! 우유, 우유, 우유. 옳지. 나왔다, 나왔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촬영에 도움을 주신 세린파크의 박준희 대표원장님, 신예은 부원장님, 견주님, 그리고 우유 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애견미용사 직업 인터뷰가 기다리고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